원더풀 팩트!
샤이니 캐치 팩트!
프리큐어 마이 레볼루션!
프리큐어 마이 레볼루션!
Three,
Two!
One!
볼의 반짝임을.
One!
립은 깜찍하게.
모두 좋아! 멋진 세계! 큐어 원더풀! 다 같이 놀자!
모두의 미소로 색칠하는 세계! 큐어 프렌디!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.
고상하고 귀엽고 반짝이는 세계. 큐어 냐미! 어쩔 수 없지. 상대해줄게.
맺고 이어서 연결되는 세계. 큐어 릴리안. 두렵지 않아, 두렵지 않아.
하나, 둘.
원더풀 프리큐어?
원더풀 프리큐어!